베레 베레베레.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장기투자자 나만사면 물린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 곡소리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살려주소. 오늘 프리장에서 약간의 또이또이가 되고 있는데요. 급등이 나야 하는데 또이또이 이걸로 안됩니다 여러분. 자, 처음 보신 분들은 야이 미친놈아 무슨 지랄이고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제가 이 곡소리를 내야지 증시가 상승을 합니다 여러분. 자, TQQ 바닥을 찍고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갔는데요. 아, 따마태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멀었다. 아, 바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Oh my God. 현재 저는 모든 종목이 물려있고요. 쌍고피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따. 자, 매입금액 5,580만원. 평가손익 마이너스 3천만원. 따마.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54%. 답 없다. 답 없어. 자, 평가금은 2,570만원. 그래도 나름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70%까지 쳐맞았고요. 평가금에 마이너스 1,600만원까지 갔는데 제가 존버해가지고 마이너스 2,600만원까지 만들었습니다. 아따, 이걸 뭐 나이스 불알이라고 외쳐야 하나? 자, 남들은 양전해가지고 호호호호하하 하고 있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시불알입니다 여러분. 아따마 진짜로 제가 요새 본분을 좀 잊은 것 같습니다. 내 계좌가 현재 마이너스 60%인데 웃고 떠들고 이렇게 할 때가 아닌데. <laughs> BNKU 마이너스 33%, BULZ 마이너스 65%, 떠마 답 없다. 자, CWB 마이너스 28%, 귀엽다 귀여워. FS 마이너스 26%, 귀엽다 귀여워. FNGU 마이너스 58%.
다 봤다, 다 봤어. OTO 마이너스 33%, SOS 마이너스 53%. 아따, 막 골 때린다, 막 진짜로. TQQ 마이너스 37%. 귀엽다, 귀여워. 자, YI 마이너스 65%. 아따, 막 중국 종목 씨부랄. 제 계좌는 경기침체인데 좀 회복됐다고 그동안 웃고 떠들고 있었습니다. 아따, 막 반성합니다, 여러분. 자, FNGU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고요. 고점 대비 좀 올랐습니다, 여러분. 따만의 평단가 28달러인데 여기까지 올라면 언제까지 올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 주월봉 차트에서 Stochastic Slow 이게 우물했을 때 계속 매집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이 항색을 보면 이때 매도를 할 겁니다. 오늘도 매수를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매수를 합니다. 두 주. 자, 이 두 주를 모으기 위해서 맨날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3만원씩. 지금 한 두 달 동안 매수를 했는데 미쳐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매수를 했고요. 계속 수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늘 제발 좀 올라가게 해주이소. 제발 좀 가게 해주이소. 아직도 반토막입니다, 계좌가. 자, BNKU 33% 은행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 종목이고요. 저는 여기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아따, 막 여기에서 매수했는데 전쟁 터져갖고 그대로 코피 취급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물타기를 해야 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자, 은행 금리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파월님께서 계속 금리 인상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은행주에 관심 가져야 한다. 은행주도 관심 가져야 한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충분하게 제가 공부를 하면 저는 요 정도까지 62달러까지 충분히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BULZ 마이너스 약 66% 쳐맞고 있습니다. 1600만 들어갔는데 벌써 1000만원 마이너스입니다. 아따마. 자, 지금 주봉 차트에서 이 조금 티가 안 나게 올라갔다 해가지고 내가 그동안 너무 웃고 떠들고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야, 이 병신이야. 마이너스 1000만 쳐맞고 있는데 남들은 양전하고 있는데 니 꼴랑 이 정도 올라가지고 해보겠다고 웃고 떠들고 이렇게 했나. 자, 여러분, 저와 같이 코피 지갑을 하신 분들 계속 곡소리 내야 합니다. 지금 고점대 82% 빠져있고요. 저 평단가 19달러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이거는 알고 있으십시오. 우리는 장기 투자자 아닙니까? 존버를 하십시오, 여러분. 언젠가는 내 본전 온다. 자, SOS 현재 또이또인데요. SOS 지금 바닥 대비 많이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아, 부럽다, 부러워. 하지만 나는 여전히 마이너스 처맞고 있고요. 자, SOS 장기 투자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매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현재 매도 타이밍 아닙니다, 여러분. TQQ 현재 또이또이고요. TQQ 현재 많이 올라왔습니다. 바닥 대비 38달러. 아, 여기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저는 구경만 하고 있는데요. TQQ 현재 마이너스 37%입니다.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내 본전까지 올라오면 한참 멀었다. 아, 그동안 너무 웃고 떠들고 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곡소리를 계속 내야 합니다. 아, 정말 미치겠다. 정말 미치겠다. 여러분, 오늘도 한번 기대해 봅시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늘 제발 상승으로 마감을 하게 해주소. 혹시 인버스에 타신 분들은 모두 지옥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비나이다, 비나이다. 인버스 오늘 더 급락을 해 주십시오. 인버스 타면 안 된다. 인버스는 골로 간다. 자, 여러분, 미국 주식 조금 올랐는데 숏을 혹시 외치고 있는 분 있으신가요? 잘못하다가 산 그릇입니다, 여러분. 인버스 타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뭐라고 했나요? 바로 롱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 제가 뭐랬죠? 저는 롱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